그리고 토끼띠 전체로 총운을 봤을 때 금전이나 사람으로 문제가 좀 많이 들어오겠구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 2024년이 이제 거의 다 가고 2025년에 들어오는 삼재띠가 있죠.
네. 아이고, 여러분 2024년 이 말에 정말 원숭이, 쥐띠, 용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드디어 삼재가 나갑니다. 근데 2025년에 이제 새로운 삼재가 들어오죠. 토끼띠, 양띠, 돼지띠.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셔서 제가 삼재를 조금 풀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제가 토끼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토끼띠는 내년에 삼재가 들어와도 일단 아주 악삼재로 들어오진 않아요. 9월생, 10월생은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토끼가 첫 들어오는 삼재보다 묵은 삼재 조금 아, 삼재구나 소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내년에는 기운이 토끼띠한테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그리고 토끼띠가 삼재가 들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삼재보다는 조금 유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여러분 통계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전체 다한테 맞아지는 얘기는 아니에요. 토끼띠도 2월생, 3월생 이런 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으세요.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9월생, 10월생 조금 힘들어지세요. 그리고 토끼띠 전체로 총운을 봤을 때 금전이나 사람으로 문제가 좀 많이 들어오겠구나. 토끼띠 삼재는 인간 고력이 심하겠구나. 인간 고력은 좀 겪고 넘어가야겠구나. 이거는 생각하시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토끼띠 삼재에 계신 분들 갑자기 지금 딱 떠오른 건데 빨간색 액세서리를 좀 하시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액세서리와 더불어서 삼재 부적을 같이 갖고 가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토끼띠 여러분들이 내년에 왜 사람한테 고력을 겪냐? 서로 서로 싸움 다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욱욱한 올라오는 것만 참으신다면 아주 악삼재는 아닌 걸로 보낼 수 있겠구나. 사람한테 문제가 생기면 금전으로도 100% 문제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삼재 토끼띠 여러분들은 마음을 좀 비워.
그리고 토끼띠들이 좀 그런 게 있어. 간이 콩알만해졌다가 커졌다가 콩알만해졌다가 커졌다가 막 이래. 그리고 깨도 많고 머리도 영리하시단 말이에요. 근데 내년에는 내 발등 내가 찍는구나, 이런 소리를 하실 분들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조심하시면 토끼띠 여러분들 무난하게 그래도 삼재를 내년에는 갈 수 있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내년에 그리고 조금 몸이 바빠지실 거예요. 사람과 다툼이 많아지면서 내가 몸이 바빠지는데 실속은 그렇게 많지 않겠구나. 근데 삼재 때 손해만 안 봐도 삼재 잘 넘어갔다 소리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삼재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전체적인 토끼띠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 걸리는 그 사람들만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삼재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을 하시면 걱정이 정말로 걱정이 돼서 실현될 수가 있어요. 현실로 발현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먹으셔서 2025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삼재 너무 힘들어지는 손님들은 이렇게 선생님을 찾아뵙고 좀 빌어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아주 좋은 방법이죠. 일단 부적을 지니고 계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고요. 액매기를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액매기 이제 동지부터 시작을 하죠. 그때는 삼재풀이를 같이 해요. 액매기는 제가 다음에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삼재서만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삼재풀이를 하시고 부적을 갖고 다니시고 선생님들과 상의를 하셔서 법당에 초를 켜시거나 이런 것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 방법으로 삼재를 조금씩 비껴나가게, 다리가 부러지는 해다 그러면 삐는 정도로, 뭐 삐는 해다 그러면 놀래는 정도로 막아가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잘 상의해서 이렇게 넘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